여러분, 엄마 무시한맛돼지고기를 데리고 왔으니까 이거는 꼭 한번 해가 되지 보여서 진짜 맛있습니다. 먼저 양파 4분의 1개 대략 60g을 잘라줄게라예. 볶을때 단맛을 내면서 양념이 안타고로 수분 보충용이니까 너무 크지 않고 짜잘짜잘하게 잘라주시고 대파를 흰대지로 요마 20g을 갖고 옵니다. 요마 이것도 짜잘짜잘하게 잘라가 대략 두세 큰술 나오는 양이니까 참고하시면서 가볍게 몇 번만 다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나 매번 땡초두 개를 갖고 와가 아가 너무 땡땡하면 칼이 미끌릴 수가 있으니까 알을 꾹꾹 눌러가 쪼매 짜으로 시켜주신 다음에 너무 크기가 크게 안나오고로짜잘짜잘하게 잘라줍니다. 그라고 수육용 앞다리살 450에서 500g을 썰어줄 기라예. 임마이그는 수육을 해먹고 남은 게인데 대략 1.5에서 2cm 폭으로 썬 다음에 한대 크기로 썰어줄 기라예. 와 근데 이거 진짜 양심 없네. 겁나 큰 빼가지가 앞다리살에 턱하니 박혀있더라고예. 앞다리살은 일반적으로 빼가지 값은 지불을 안 하는 게 사회 통념인데 임마이그는 겁나 큰 뭐... 빼가지가 박힌대예. 뭐오야 동동. 빼가지 무게 50g을 빼면 대략 450g 정도가 나오니까 참고하시면서 요래요래 고기 써는 게 싫으시면. 마트에서 찌기용으로좀매또 꼬꾸로 썰리 나오는 돼지고기를 구매하시면 굿굿굿 굿, 굿. 이제 고기를 봉다리에 담아가 맛 소금을 요만치프가 두 꼬집 정도를 꼬집 꼬집 뿌리 주시소 그러고 후춧가루한두 꼬집을 듬뿍 뿌리 준 다음에 골고루 버무리 버물 버무리가 버물, 소금하고 후추가 골고루 꼬집으로 맹그러가 밑간을 해주신 다음에 전분을 갖다가 무조건 감자전분 또는 감자전분 함량이 다른 전분 함량보다 높은 이런 믹스 제품을 준비해가 고봉으로 푸지 말고 적당히 퍼 같은 소를 대략 2 4그근을부어가 임마는 아까처럼 버무리 끼지 말고 요대로에 흔들흔들 흔들 가루가 안에서 흩날리면서 고기에 착착 뚫로 묶으로 만들어주고 10분 정도 대기를 태워줍니다. 그러고 대기를 타는 동안 양념장, 제조, 불에다가 설탕을 깎아가 두 스푼, 20g, 진간장 네 스푼, 32g, 미림 두 스푼, 16g, 미림염 쓰면 물두 스푼이랑 설탕 5분1 스푼, 2g 정도를 더 넣어줍니다. 그러고 식초를 양조 식초로 갖다가 반 스푼, 4, 5g을 부어주고 물엿 한 스푼, 10g, 불소스를 적당히 부어가 한 스푼, 12g을 넣고 골고루 잘섞어주기소 이제 워그 하나 준비해가 고춧가루 한 스푼, 7g, 간마늘 한 스푼, 20g, 대파 썰어놨던 거를 던지 넣어주고 식용 내스푼 20g을 부어줍니다. 용유가 많아비도 요래 넣어주야 제맛이 제대로 나니까 꼭4스푼 치킨을 부어주시고 강불에 기름이 짜글짜글 거리면 약불로 재차 불을 줄다가 대략 2분 정도를 볶아주신 다음에 양파를 던어놓고 불을 중불 중불로 올리고 대략 1분 정도를 볶아주신 다음에 가루도 묻혀놨던 고기를 전부 던 넣어주고 불을 중불 그래를 유지하고 볶아주기라에 고기를 너무 껍게 썰어 피면 고기가 익기 전에 겉이 탈수 있으니까 후 2cm 이하를 넘지 않고 써는 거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그렁클렁 쑤다 가면서 볶다 보니까 수분감, 기름감이 너무 음까싶으시면 기름 한두 스푼을 추가해 주시면 쿠꾸그라고 골고루 쑤다 가면서 대략 2분 30초 정도로 볶다가 고기를 80% 이상 익혀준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놨던 양념장을 전부들이 붓고 불을 중불 보조를 유지하고 대략 1분 30초 정도로 더 볶아줍니다. 아마 요 정도만 볶은 상태에서도 냄새가 아주 그면 기가 똥이 차가 그냥 뜯어 먹고 싶을 거지만 쪼금만 참아 주시고 땡초를 넣은 다음에 강불로 물을 바꾸고 아들이 타지 않도록 적당히 섞어 감으서 3, 40초만 더 볶아 주시면. 진짜, 키가 맥히는데, 코도 맥히 피는 기똥산 돼지고기 볶음이 완성되는기라 예. 삐께는 기후에 맞춰가 반스푼 정도의 뿌리가, 얼라들이나 어른들한테 한 미리 보이서 전부 다 기겁하면서 무제길기라 예. 꼭감식 해가 드셔보이소. 개인적으로, 진짜, 강추드리면서 음. 시청해주시다. 음. 감사합니다 음.